전유진-임영웅, 트로트 최초 백악관 울리다. 미 대통령도 매료시킨 진정한 한국의 소리, 한류 새 역사 쓰다. 지난 밤 미국의 심장부라 할 수 있는 백악관에서 울려 퍼진 한국의 소리가 전 세계를 뒤흔들었다. 그 주인공은 바로 트로트 가수 전유진과 임영웅이었다. 이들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한국을 넘어 세계와 소통하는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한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다. 그동안 한류는 K-팝, 드라마, 영화를 중심으로 전 세계의 K컬처를 각인시켜왔다. 하지만 트로트는 주로 국내에서 소비되는 장르라는 인식이 강했던 것이 사실이다. 그런 고정관념을 깨고 전유진과 임영웅은 백악관 무대에 올라 한국인의 희로애락이 담긴 정서를 정직하고 깊이 있는 목소리로 전달했다. 공연을 관람한 미국 대통령과 각국 외교관들, 그리고 현지 언론 관계자들은 이들의 목소리가 가진 힘에 압도당했다는 반응을 보였다. 특히 외신들은 트로트에 대한 깊은 감동을 표했다. 뉴욕타임스는 임영웅의 목소리를 언어의 장벽을 초월하는 솔직한 울림이라 극찬했고, 워싱턴 포스트는 전유진의 무대를 한편의 시와 같았다고 묘사하며 그녀의 목소리가 미국인들에게 위로와 평화를 선사했다고 평했다. 이는 그들의 노래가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듣는 이의 마음을 움직이는 예술적 가치를 지니고 있음을 증명한다. 한 외교관은 인터뷰에서 이 무대를 통해 한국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한국인들은 감정을 숨기지 않고 음악으로 승화시킬 줄 아는 민족이라는 것을 느꼈다고 말하며 트로트가 문화 외교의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음을 시사했다. 이번 백악관 공연은 트로트가 이제 더 이상 국내에만 머무르지 않는 글로벌 콘텐츠로서의 무한한 잠재력을 보여주었다. 공연 이후 전 세계의 이목은 전유진과 임영웅에게 집중되었고 이들을 향한 해외 팬들의 관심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유튜브와 SNS에서는 트로트 백악관, 전유진, 임영웅 등의 해시태그가 수백만 건을 돌파하며 전 세계적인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도 트로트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으며 이는 트로트의 세대 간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팬층을 확보하는 계기가 되었다. 트로트, 새로운 한류의 심장으로 떠올랐다. 전유진과 임영웅의 백악관 공연 이후 트로트는 새로운 한류의 심장으로 떠오르고 있다. 한국문화체육관광부는 이번 공연을 문화 외교의 상징적인 성과라고 공식 발표하며 K컬처의 외연 확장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이미 여러 나라의 공연 기획사들이 전유진과 임영웅 측에 콘서트 요청을 보내고 있으며 유튜브, 넷플릭스 등 글로벌 플랫폼에서도 트로트 중심의 프로그램 기획을 적극적으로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러한 현상은 트로트가 지닌 진솔함과 공감이라는 보편적인 가치 덕분이다.
트로트는 사랑, 이별, 삶의 고난과 희망 등 인간의 보편적인 감정을 솔직하게 노래한다. 언어의 장벽을 넘어 그 안에 담긴 깊은 정서는 전 세계인들에게 깊은 울림을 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전유진과 임영웅의 목소리는 바로 그 힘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였다. 이번 공연은 국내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 어르신들은 내가 듣고 자란 노래가 드디어 세상 밖으로 나갔다며 감격했고, 젊은 세대들은 우리 것도 이렇게 멋질 수 있다는 새로운 인식을 가지게 되었다. 국내 각지의 노래교실과 문화센터에서는 트로트 강좌가 다시 붐을 이루고 있으며, 중고등학생 사이에서는 트로트 커버 챌린지가 유행처럼 번지고 있다. 이는 트로트가 단순히 과거의 장르가 아니라 현재와 미래 세대에게도 매력적인 콘텐츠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문화 외교의 새로운 지평을 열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이번 공연을 별표 별표 문화 외교의 상징적인 성과 별표 별표로 공식 평가하며 K-팝에 이어 K-트로트가 한국 문화의 위상을 높이는 새로운 동력이 될 것이라 기대했다. 실제로 공연 이후 전 세계 주요 언론들은 트로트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 기사를 쏟아냈다. 뉴욕타임스는 임영웅의 목소리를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는 정직한 울림으로, 워싱턴 포스트는 전유진의 무대를 한편의 시와 같았다고 극찬했다. 이는 단순히 두 가수의 뛰어난 가창력 때문만이 아니었다. 트로트가 담고 있는 한국인의 정서, 삶의 애환, 희망이 국경을 초월해 보편적인 감동을 선사했기 때문이다. 공연을 직접 관람한 한 미국 외교관은 언론 인터뷰에서 이 무대를 통해 한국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며 한국인은 감정을 숨기지 않고 음악으로 승화시키는 민족이라는 것을 느꼈다고 말했다. 이는 트로트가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이해하는 중요한 창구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글로벌 콘텐츠로의 도약, 이제 시작일 뿐. 백악관 공연은 트로트의 글로벌 진출 가능성을 활짝 열었다. 이미 여러 해외 공연 기획사들이 전유진과 임영웅 측에 콘서트 요청을 보내고 있으며 넷플릭스, 유튜브 등 글로벌 플랫폼에서도 트로트를 중심으로 한 다양한 콘텐츠 기획을 검토 중이다. K-팝이 그랬듯 K-트로트 역시 팬덤을 기반으로 한 세계적인 콘텐츠로 성장할 잠재력을 입증한 것이다. 한국 사회 내부에서도 트로트가 재조명되는 분위기다. 어르신 세대는 자신이 즐겨 듣던 노래가 세계 무대로 나아갔다는 사실에 감격했고, 젊은 세대는 트로트를 낡은 음악이 아닌 별표 별표 힙하고 멋진 K컬처 별표 별표로 새롭게 인식하기 시작했다. SNS에서는 트로트 커버 챌린지가 유행처럼 번지고 있으며 노래교실과 문화센터에서는 트로트 강좌가 다시 붐을 이루고 있다. 이는 트로트가 전 세대를 아우르는 통합의 문화로 발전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긍정적인 신호다.
전유진과 임영웅의 백악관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수십 년간 한국인의 삶과 감정을 응축해온 트로트의 예술적 가치를 전 세계에 각인시킨 역사적 순간이었다. 그들의 목소리가 백악관에 울려 퍼진 날, 우리는 모두 알게 되었다. 트로트는 단순한 유행가가 아니라 살아있는 이야기이며 이제 그 이야기는 한국을 넘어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다는 것을 말이다. 백악관 공연 이후 한국 내에서는 물론 해외에서도 전유진과 임영웅의 무대에 대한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 사이에서도 트로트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으며 SNS에서는 샵사인 트로트 백악관, 샵사인 전유진, 샵사인 임영웅 백악관 무대 등의 해시태그가 수백만 건을 돌파했습니다. 한국문화체육관광부는 이번 공연을 문화 외교의 상징적인 성과라며 공식 성명을 발표했고, 여러 방송사들은 특별 다큐멘터리를 편성하여 공연 비하인드, 리허설 장면, 두 가수의 준비 과정 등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이들은 단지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한국의 정서를 전 세계에 전한 문화 사절 역할을 톡톡히 해낸 것입니다. 미국 언론도 트로트의 감동에 주목했습니다. 공연 다음 날 미국 주요 언론 매체는 이례적으로 트로트를 다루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임영웅의 목소리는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는 정직한 울림을 지녔다고 평가했고, 워싱턴 포스트는 전유진의 무대는 한편의 시 같았다. 그녀의 목소리는 미국인들에게도 위로와 평화를 전했다고 극찬했습니다. 공연을 관람한 한 외교관은 언론 인터뷰에서 이 무대를 통해 나는 한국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한국인은 감정을 숨기지 않고 그 감정을 음악으로 승화시킬 줄 아는 민족이라는 걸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트로트의 글로벌 진출, 이제 시작일 뿐. 이번 백악관 공연을 계기로 한국의 트로트가 국내용 장르에서 글로벌 콘텐츠로 변모할 가능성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이미 여러 나라의 공연 기획사들이 전유진과 임영웅 측에 콘서트 요청을 보내고 있으며 유튜브와 넷플릭스 등 글로벌 플랫폼에서도 트로트 중심의 프로그램 기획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공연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하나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국경을 넘어 언어를 초월해 감정을 나눌 수 있는 음악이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주었고, 그 음악이 바로 한국의 트로트였습니다. 한국 사회 역시 새로운 자부심에 휩싸였습니다. 어르신들은 내가 들으며 자랐던 노래가 드디어 세상 밖으로 나갔다며 감격했고, 젊은 세대는 우리 것도 이렇게 멋질 수 있다는 인식을 새롭게 하기 시작했습니다. 국내 각지의 노래교실, 지역 문화센터 등에서 트로트 강좌가 다시 붐을 이루고 있으며, 중고등학생 사이에서도 트로트 커버 챌린지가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전유진과 임영웅은 이날 무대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한국의 역사, 감정, 문화, 그리고 민족의 자존심을 세계 무대 위에 온전히 올려놓았습니다. 그것은 단지 몇 분의 공연이 아니라 수십 년간 축적된 한국인의 삶과 감성을 응축시킨 예술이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가 백악관을 울린 날, 우리는 모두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트로트는 옛 노래가 아니라 살아있는 이야기이며 그 이야기는 이제 한국을 넘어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다는 것을. 문화 외교의 새로운 지평을 열다. 백악관 공연 이후 전 세계의 이목은 한국의 트로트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K-팝의 뒤를 잇는 새로운 한류 콘텐츠의 탄생을 의미하는 것을 넘어 한국의 문화 외교가 새로운 지평을 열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기존의 한류가 주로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확산되었다면 트로트는 세대를 아우르는 보편적인 정서를 바탕으로 더 넓은 연령층과 다양한 문화권의 소통의 통로를 마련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갖습니다. 실제로 공연 이후 여러 국가의 대사관 및 문화원은 한국의 트로트 관련 문화 행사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프랑스 파리의 한 문화원은 트로트와 낭만을 주제로 한 특별 전시회를 열었으며 독일에서는 트로트 음악을 활용한 한국어 강좌가 개설되어 높은 참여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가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 한국의 언어와 정서를 배우고자 하는 외국인들에게 매력적인 문화적 도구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번 공연은 한국의 전통적인 가치와 현대적인 감각이 어떻게 조화될 수 있는지를 세계에 보여주었습니다. 전유진과 임영웅은 전통적인 트로트 창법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편곡과 세련된 무대 연출을 통해 트로트가 올드하지 않다는 인식을 심어주었습니다. 이러한 성공적인 융합은 앞으로 한국의 전통 예술이 세계 무대에서 어떤 모습으로 재탄생할 수 있을지에 대한 새로운 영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한류의 물결, 트로트가 이끈다. 백악관 공연은 단순한 일회성 행사를 넘어 트로트가 K-팝에 이어 새로운 한류의 주역으로 떠오르는 전환점이 되었다. 전문가들은 이번 공연이 트로트의 잠재력을 전 세계에 각인시켰으며 앞으로 다양한 형태로 해외 시장에 진출할 가능성을 열었다고 분석한다. 예컨대 미국의 유명 음반 제작자인 마크 존스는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K-팝이 젊음과 에너지를 상징한다면 트로트는 깊은 서사와 보편적인 감정을 담고 있다며 이는 다양한 연령층과 문화를 아우를 수 있는 힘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다. 그의 발언은 트로트가 단순히 유행을 타는 장르가 아니라 시대를 초월하는 보편적 가치를 지닌 음악임을 시사한다. 글로벌 플랫폼, 트로트의 새 무대가 되다.
유튜브와 넷플릭스 등 글로벌 콘텐츠 플랫폼들은 이미 트로트의 폭발적인 성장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다. 넷플릭스는 한국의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들을 해외 시청자들에게 소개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며, 유튜브에서는 전유진과 임영웅의 백악관 공연 영상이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전 세계 시청자들의 댓글이 쏟아지고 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댓글의 내용이다. 한국 팬들은 우리가 사랑하는 음악이 드디어 세계로 나갔다며 감격했고, 해외 팬들은 이 음악을 들으니 가슴이 뭉클하다, 가사 뜻은 모르지만 슬프고 아름답다와 같은 반응을 보였다. 이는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 음악 자체가 지닌 감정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사례다. 트로트, 세대와 국경을 잇는 다리. 이번 백악관 공연은 국내에서도 의미 있는 변화를 가져왔다. 기성세대는 트로트가 세계 무대에서 인정받는 것을 보며 깊은 자긍심을 느꼈고, 젊은 세대는 트로트를 옛날 음악이 아닌 새로운 문화 콘텐츠로 인식하기 시작했다. 실제로 젊은 층 사이에서는 힙트로트나 EDM 트로트와 같이 전통 트로트의 현대적 요소를 결합한 새로운 시도들이 이어지고 있다. 이러한 현상은 트로트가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 세대 간의 소통을 돕고 문화를 잇는 중요한 매개체가 되었음을 의미한다. 트로트가 K-팝의 뒤를 이어 한국 문화의 새로운 아이콘이 될지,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는 보편적인 장르로 자리 잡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전유진과 임영웅이 열어젖힌 이 문은 이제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쓰기 시작한 것이다. 새로운 한류의 물결, 트로트가 이끈다. 백악관 공연은 단순한 일회성 행사를 넘어 트로트가 K-팝에 이어 새로운 한류의 주역으로 떠오르는 전환점이 되었다. 전문가들은 이번 공연이 트로트의 잠재력을 전 세계에 각인시켰으며 앞으로 다양한 형태로 해외 시장에 진출할 가능성을 열었다고 분석한다. 예컨대 미국의 유명 음반 제작자인 마크 존스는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K-팝이 젊음과 에너지를 상징한다면 트로트는 깊은 서사와 보편적인 감정을 담고 있다며 이는 다양한 연령층과 문화를 아우를 수 있는 힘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다. 그의 발언은 트로트가 단순히 유행을 타는 장르가 아니라 시대를 초월하는 보편적 가치를 지닌 음악임을 시사한다. 글로벌 플랫폼, 트로트의 새 무대가 되다. 유튜브와 넷플릭스 등 글로벌 콘텐츠 플랫폼들은 이미 트로트의 폭발적인 성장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다. 넷플릭스는 한국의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들을 해외 시청자들에게 소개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며, 유튜브에서는 전유진과 임영웅의 백악관 공연 영상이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전 세계 시청자들의 댓글이 쏟아지고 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댓글의 내용이다. 한국 팬들은 우리가 사랑하는 음악이 드디어 세계로 나갔다며 감격했고, 해외 팬들은 이 음악을 들으니 가슴이 뭉클하다, 가사 뜻은 모르지만 슬프고 아름답다와 같은 반응을 보였다. 이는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 음악 자체가 지닌 감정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사례다. 트로트, 세대와 국경을 잇는 다리. 이번 백악관 공연은 국내에서도 의미 있는 변화를 가져왔다. 기성세대는 트로트가 세계 무대에서 인정받는 것을 보며 깊은 자긍심을 느꼈고, 젊은 세대는 트로트를 옛날 음악이 아닌 새로운 문화 콘텐츠로 인식하기 시작했다. 실제로 젊은 층 사이에서는 힙트로트나 EDM 트로트와 같이 전통 트로트의 현대적 요소를 결합한 새로운 시도들이 이어지고 있다. 이러한 현상은 트로트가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 세대 간의 소통을 돕고 문화를 잇는 중요한 매개체가 되었음을 의미한다. 트로트가 K-팝의 뒤를 이어 한국 문화의 새로운 아이콘이 될지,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는 보편적인 장르로 자리 잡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전유진과 임영웅이 열어젖힌 이 문은 이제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쓰기 시작한 것이다. 트로트, K컬처의 다양성을 확장하다. 이제 트로트는 K-팝과 함께 K컬처의 양대 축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K-팝이 역동적인 퍼포먼스와 시각적 매력으로 전 세계 젊은 층을 사로잡았다면 트로트는 서정적인 멜로디와 삶의 희로애락을 담은 깊은 정서로 더 넓은 연령대의 공감을 얻고 있다. 이러한 트로트와 K-팝의 조화는 한국 문화의 스펙트럼을 넓히고 해외 팬들에게 한국 문화의 다채로운 면모를 보여주는 계기가 될 것이다. 문화 외교의 새로운 지평을 열다. 한국문화체육관광부는 이번 공연을 감정의 교류를 통한 문화 외교의 성공 사례로 평가하며 앞으로 트로트를 활용한 다양한 국제 문화교류 프로그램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트로트 가수들의 해외 공연 지원, 트로트 음악을 활용한 다큐멘터리 제작, 그리고 해외 음악가들과의 협업 프로젝트 등이 구체적인 방안으로 논의되고 있다. 트로트의 미래, 전통과 혁신의 조화. 이번 공연의 성공은 전통과 현대의 조화가 얼마나 강력한 힘을 지니는지 증명했다. 전유진과 임영웅이 선보인 무대는 전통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편곡과 무대 연출을 통해 새로운 매력을 창출했다. 이는 앞으로 트로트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한다. 전통적인 가치와 정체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통해 트로트의 지평을 넓혀가는 것, 이것이 바로 트로트가 글로벌 콘텐츠로 성공하기 위한 핵심 과제가 될 것이다. 전유진과 임영웅의 백악관 무대는 끝났지만 트로트가 이룩한 새로운 역사는 이제 막 시작되었다. 그들의 목소리가 울려 퍼진 그날, 우리는 트로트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세대와 국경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는 진정한 예술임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